오케이. 자, 엠비티아이 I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업. <laughs> 난 너희들이 편한가 봐. 있는 얘기 없는 얘기를 진짜 다 하는 것 같아. 어떠한 반에 가서도 이렇게까지 <laughs> 얘기는 하진 않거든. 그러니까 니네들이 유도를 잘하든가 내가 너희들이 편하든가 둘 중에 하나는 맞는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자꾸만 쓰잘데기 없는 얘기가 막 계속 나와. 집에 가면서 또 후회하겠지. 아, 내가 왜 그런 것까지 얘기했을까? 아까 내가 막 콩나물 해장국집 얘기는 안 해도 되는데, 아, 그거 왜 했지? 아이씨. <laughs> 뭘?
자기 전에도 생각하세요? 그런 생각들?
내가 혼자 생각하는 걸 좋다 그랬잖아. 그런 것들을 다 생각하는 거. 하루도 하루 동안 있어. 집사람이 그때 왜 그렇게 얘기했지? 그때 윤채 눈빛이 왜 그랬지? <laughs> 아, 이건 농, 아야, 이건 농담이야. 이건 농담이야. 설마 아니 그렇게까지 가겠어. 그 정도까지 가지는 않고. 어. 아, 아주 가끔, 아주 가끔, 진짜 아주 극. 어. 뭐라 그랬냐? 야, 최소한 들리지 않게 얘기해. <laughs> 들으란데. 어, 어 뭐야? 녹화 버튼 눌렀는데. 자, 정신 차리고. 자, 가봅시다. 자, 경쟁 시장에서 회사들은 compete for 경쟁을 하는데 뭘 위해서 경쟁하느냐? 당연히 사업을 위해서 경쟁을 하겠지. 그리고 오퍼 제공한대. 경쟁하다 보니까 서로의 가격은 낮추려고 하겠지. 그래갖고 낮은 가격을 제공합니다. 왜? 가격을 낮춰야지 팔릴 거 아니야. 자, conversely 반대로 요거 도치돼 있는 거지. 문장 앞으로 뽑아내면 돼. 독점은, 독점 뭔지 알지? 자, 독점은 produce less 더 적게 생산하고 charge more 더 많이 금액을 청구해서 make higher profit 더 마, 높은 이윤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경쟁 시장에서 서로 경쟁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경쟁사보다 가격을 계속해갖고 낮추려고 하는데 독점은 그거 파는 게 우리 회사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물건은 좀만 만들고 가격은 높이고 그러면 수익은 그만큼 높아지겠지. 자, 이런 상황에서 what if 뭐뭐라면 어떨까? Competing for firms, 아, firms 그 경쟁하는 회사들이 could club together 함께 하나가 되어서 독점 기업처럼 행동을 한다면 어떨까요? 뭐 하기 위해서? 더 높은 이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서로 경쟁하던 학산학원, 이클라우드 학원, 써니 수학학원 이런 <laughs> 학원들이 하나로 모여서 하나의 독점 학원처럼 더 높은 수익을 만들려고 독점 학원처럼 행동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 자, 그러한 합의를 카르텔이라고 불립니다. 그리고 그것은, 여기서 그것이라는 건 당연히 카르텔이 되겠지. 자, 카르텔은 많은 나라에서 어떻다? 불법입니다. 자, 그리고 눈에 띈다. 이런 식으로 등위 접속사 다음에 대명사 앞에 있는 명사를 받아주는 선행사처럼 쓸 수 있으니까 이런 거 관계대명사 which 같은 걸로도 바꿔서 충분히 출제할 수 있겠지. 실제로 인천여고에서 이렇게 출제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clears throat> 아, 요번에 그 조교쌤이 <laughs> 남자친구 군대 휴가 나온다라고 <laughs> 휴일을 달라 그래갖고 내가 니네들 거 요번에 채점했는데 채점하다 보니까 그 문제가 많이 틀렸더라고. 그 cultivate라는 단어 어휘 쓰임 잘못 찾는 거 cultivate 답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더라고. 그리고 내가 답이 잘못 나왔나 하고 한번 봤었는데 원래 본문에는 improve가 나왔더라고. 그러니까 improve라고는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 cultivate하고 연결을 못 짓더라고. 예, 계속해서 강조하자면 그런 식으로 같은 의미의 다른 단어로 변형되고 나올 수가 있단 말이야. 그리고 내가 그 얘기를 하는 이유는 지금도 and it이라고는 분명히 너희들은 나중에 계속해갖고 반복적으로 공부하면 알 거란 말이지. 얘가 이렇게도 변형돼서 나올 수 있다는 것까지도 너희들이 폭넓게 학습을 해야지 더 높은 등급을 맞을 수 있다는 얘기지. 왜냐면 요번에 문제 난이도가 높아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런 건들은 뭐 기본적으로 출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 자, 하지만 어떠한 카르텔은 take 띠는데 국제적인 차원을 띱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카르텔이 생기는 거야. 예를 들어서 어떤 거? 오페크 같이. 오페크라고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석유 수출국 기구 있잖아. 그 오펙 같이. 그럼 그 오펙이라는 것은 뭐냐? 아주 유명한 카르텔이지. 뭐의 카르텔이야? 오일 생산국들끼리의 유명한 카르텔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지네들끼리 경쟁해야 되는데, 기름 부고 경쟁해야 되는데 지네들끼리 담합을 해하고 하나의 독점 기업처럼 행동을 하는 거야. 오페크가. 자, 카르텔은 직면했대. 어디에 직면했느냐? 집단 행동 문제에 직면을 했습니다. 자, 본격적인 문제 도출되고 있네. 가정해 봅시다. 자, 오페크 회원국들이 부스트하는 것을 한번 가정해 보자. 부스트하면 높인다는 얘기지. 기름의 가격을 높이는 것을 한번 가정해 봅시다. by 플러스 ing 하니까 뭐뭐 함으로써, 생산을 제한함으로써. 아까 독점 기업들은 그렇게 한다고 했잖아. 생산을 더 줄이고 그다음에 더 많은 돈을 부과함으로써 이윤을 창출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생산을 제한함으로써 기름의 가격을 올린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개별적인 오일 생산국, 예를 들어서 베네수엘라. 자, 베네수엘라도 개발 기름 생산국인가 본데 이러한 기름 생산국인 베네수엘라가 has incentive, 장려책을 쓴대. 어떠한 장려책을 쓰느냐? 나는 produce more, 나 더 많이 기름 생산할래. 뭐 하기 위해서? 더 높은 가격으로 기름을 팔기 위해서.
야, 내가 생각하기에는 지금도 충분히 높은 가격이야. 나 요때 기름 많이 팔래. 그래갖고 베네수엘라만 다른 나라들과 달리 많은 기름들을 생산한 상황이라고 한번 가정해보자는 거야. 만약에 베네수엘라가 그 장려책을 쓴다면, 여기서 장려책이라는 건 더 많은, 다른 나라들보다 더 많은 기름을 만들어낸다면 so 동사 주어, 주어도 역시나 그러할 것입니다. 그럼 뭐야? 다른 산유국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할 것입니다. 더 많은 기름을 생산해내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 너도 많이 생산하고 나도 많이 생산하고 모두 다 많이 생산하다 보니까 그들은 생산량을 올리게 될 것이고, 생산량이 올라가다 보니까 가격은 떨어질 것이고, 가격이 떨어지다 보니까 오펙 회원국들은 저가로 팔게 되는 거지. 뭐보다? 원래 목표로 했던 것보다 저가로 팔게 됩니다. 자, 이것이 바로 모모인 이유입니다. 여기 the reason 생략돼 있는 거지. 이것이 뭐인 이유냐? 카르텔이 be prone to 하면은 뭐뭐하기 쉽다는 얘기니까 instability, instability 하기 쉬운 이유입니다. 자, stable 하면은 안정스러운이란 얘기니까 instability 하면은 불안정이란 얘기지라고 불안정해지기 쉬운 이유입니다. 그리고 목표량은 채웠네. 자, 그러면 우리 중요 부분 한번 또 체크해 보도록 합시다. Compete, offer. 그 다음에 요것도 관계대명사 계속적으로 변형해서 좀 알아두도록 할게. 자, 그 다음에 however 연결어. 그 다음에 여기 집단적인 행동의 문제에 지금 직면하고 있다. 요거 일단 형광펜으로 칠하기는 하겠지만 빈칸추로 나올 수 있고. 요것도 문법적으로 so 동사 주어, 주어도 역시나 그러하다. 여기서 do가 나온 이유는 앞에 있는 일반 동사를 받아주기 때문이야. 대동사 do가 되는 거지. 대동사 do. 그 다음에 가격을 깎게 된다라는 이런 어휘 유추할 수 있을 테고, 그 다음에 요 불안정이라는 어휘 충분히 유추할 수 있어야 되고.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 칠하고, 그 다음에 요것도 하나 칠하고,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합시다.